세종FM 라디오 상담실. 안녕하세요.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김보성 인사드립니다. 요즘 학생이 아니라면 연필을 사용하는 사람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학생들마저도 필기를 태블릿에 하거나 문제풀이도 태블릿 안에서 전자펜슬로 풀게 되죠. 전자기기에 노트를 하다 보니 연필이나 지우개를 잘 사용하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키보드로 글을 쓰기보다 매일 한두 장, 한두 문장이라도 손으로 연필을 쥐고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을 담아 글을 써보는 것도 정서에 좋은 영향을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매주 시간 청취자 여러분의 생활 속 법률 문제에 대한 명쾌한 해답을 주시는 법률사무소 약속 조신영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신영 변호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변호사님은 늘 연필을 갖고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너무 라떼스러운가요?
<laughs> 아니요.
<laughs>
너무 좋아 보입니다. 예. 연필 쓰는 소리 있잖아요. 슥슥슥슥 하는 소리.
네, 맞습니다.
그것도 사실 뭐 ASMR이라고 사람들이 좋아하고 그 소리 자체를 좋아하고, 그리고 펜으로 글씨를 써서 땡스타그램 이런 데 올려가지고 인기를 끄는 분들도 계시고, 네, 그런 다양한, 잘 안 하니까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찾기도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뭐 영상으로 보거나 남들이 한 것만 보지 말고 <laughs> 직접 손으로 한번 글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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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네. 네네네. 네네.
저도 필체가 예전엔 그래도 괜찮은 편이었는데 요즘에는 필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간단한 메모도 쓰고 나서 다시 쓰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네네. 네네. 네. 네네. <laughs> 더 놓아드시기 전에 <laughs>
<laughs> 맞습니다. 네.
하루에 한 번씩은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한테 하는 오프닝이었습니다.
저,
<laughs> 네, 네.
<laughs> 네.
손으로 글 써보는 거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작은 메모들이 또 기억에 남게 되고 나중에 기록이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저는 이제 어쨌든 전자책이든 뭐 전자기기들을 사용하기는 하지만 가끔씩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전기가 안 들어오면 사실 다 무용지물일 수 있기 때문에 예, 뭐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사실 모르잖아요.
아, 그렇죠. 예전에 수첩에다가 뭐 전화번호 다 적어놨었는데 요즘에는 전화번호는 다 휴대폰 안에 있으니까 데이터 다 날아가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네네. 맞아요. 외우지도 않고요. 그렇죠? 네네. 맞아요.
<laughs>
<laughs> 사실은 이제 핸드폰으로 사진 촬영을 해놓고 가족들이든 뭐 애인이든 이렇게 찍어 놓으실 거잖아요.
네.
그거를 인화해서 전 놔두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게 핸드폰에 있으면 핸드폰이 없어진다거나 아니면 말 그대로 뭐 전기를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면 예, 이런 것들이 다 날아갈 수 있고 활용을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사진 찍고 나서 그 핸드폰 사진을 보는 경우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여행 가도 가능하면 사진 진짜 감동적인 장면 한두 장면 찍고 나머지는 그냥 안 찍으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laughs> 네.
왜냐하면은 그 사진 찍을 시간에 오히려 그 장면 한번 더 보자.
네. 네.
우리 자녀들 사진 한번 뭐 찍을 시간에 한 번 더 그냥 그 밝은 표정을 한번 직접 내 눈으로 담자.
음.
예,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좀 약간은 이제 법률적인 주제로 좀 넘어가자면 탄원서를 쓰거나 반성문을 써야 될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법원 판사님이나 아니면은 검사분들한테 어필해야 될 경우가 있는데 반성문을 쓰더라도 이제 저는 의뢰인들한테 가능하면 직접 한번 손으로 쓰시라.
네. 자필. 네.
네네, 그렇게 권유를 해드립니다. 이게 누군가한테는 소중하게 자기 마음을 담아서 주는 글이잖아요.
음. 그렇죠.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좀 인쇄체로 돼 있으면 읽기는 편하기 때문에 편리할 수는 있지만 정말 그 사람의 심금을 울린다고 하죠.
네. 음.
상대방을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을 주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자필이 더 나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네.
뭐 너무 악필이면 또 어쩔 수 없겠지만 그래도 <laughs> 사람이 읽을 수 있을 정도만 되면 직접 한번 편지를 써보는 거, 뭐 어쨌든 예, 법률문서도 그렇게 손으로 써보는 거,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또 그렇게 적용이 될 수 있겠군요.
네네.
오늘 오프닝이 약간 의미가 있네요, 그래도. <laughs>
<laughs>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네요.
그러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 첫 번째 상담 질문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저는 자주 방문했던 SNS에서 옷을 공동구매로 저렴하게 파는 것을 보고 무통장 송금을 하고 옷을 구매했습니다. 통신 판매업자로 신고가 되어 있기도 했고 친근한 SNS 계정이라서 믿고 구매를 한 것이었는데요. 구입한 상품이 도착했는데 사진과 옷이 차이가 있는 데다가 마음에 들지도 않아서 환불을 요청했지만 SNS 운영자는 환불은 해줄 수 없다고 했습니다. 공동구매에 참여해서 구매한 상품이기 때문에 환불이 불가능하다는 설명이었는데요. 큰 금액은 아니지만 너무 속이 상합니다. 정말 SNS 공동구매로 구입한 상품은 환불할 수가 없나요? 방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라고 이렇게 질문 남기셨는데 공동구매라는 게 특성이 좀 있으니까 네, 환불이 안 된다는 말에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포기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네네. 네네. 예, 이런 사례들이 좀 있나 봐요. 이제 발생을 하는 것 같고, 이제 개인적으로 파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통신 판매업자 분께서 판매를 하시는 그런 사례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공동구매로 하시면 아무래도 저렴하게 살 수 있잖아요.
네.
뭐 해외 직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제작된 물건일 수도 있는데, 일단 오늘 같은 사례에서는 이제 판매업자분께서 조금 약간 설명을 좀 잘못해 주신 것 같아가지고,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이제 우리나라에서 적용되는 법이 있습니다.
네.
이런 지금 SNS 통해서 사는 법은, 물건을 구매하는 법은 약칭해서 전자상거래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전자상거래 등에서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약칭해서 전자상거래법인데 그 법에 따르면 청약 철회를 할 수 있는 기회, 그 기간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청약 철회한 이후에 당연히 이제 돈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만약에 통신 판매업자분이 이제 거짓되거나 과장된 방법으로 뭔가를 알렸다, 아니면 청약 철회를 하지 못하도록 했다. 그러면은 통신 판매업자에게 적용되는 그런 벌칙 규정들이 있거든요.
네. 아.
예, 뭐 형사처벌도 받을 수 있는 것이고, 어떤 규정은 이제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는 거기도 하고요.
네.
예, 오늘 사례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일단은 환불은 받을 수 있는 것으로 그렇게 좀 생각이 들긴 합니다.
네.
다만 이제 언제 사셨는지가 좀 중요한 것 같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전자상거래법이 적용되기 위해서는 이제 통신 판매업자로 신고가 된 경우여야 합니다.
네.
다행스럽게도 오늘 같은 사례에서는 통신 판매업자로 신고가 된 사례이긴 하네요.
그러네요. 네.
예, 통신 판매업자로 신고가 되어 있고 이제 그 통신 판매업자를 통해서 이제 구매를 하셨으면 이제 그때 이제 전자상거래법이 적용되는 거고요.
네.
전자상거래법에 보면 이제 통신 판매업자에 대해서 규제하는 그런 조항들이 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이제 어쨌든 물건을 구매하게 되면 이제 구매한 내역들에 대해서 이제 소비자에게 고지하도록 되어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음.
청약 철회할 수 있는 기회도 보장해야 된다는 내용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청약 철회를 했을 경우에는 뭐 돈을 당연히 이제 환불해줘야 된다는, 반환해줘야 된다는 그런 규정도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통신 판매업자로 하여금 각종, 그러니까 소비자를 기만할 만한 그런 행위들에 대해서는 금지하는 그런 조항들도 두고 있습니다.
네.
네. 다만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소비자한테 유리한 규정들이 적용되기 위해서는 기본 전제가 있습니다. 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통신 판매업자여야 한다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판매자가 통신 판매업으로 신고했는지 여부가 중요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오늘 같은 사례에서는 다행스럽게도 통신 판매업자를 통해서 구매하신 거기 때문에 이런 각종 전자상거래법 규정이 적용될 것으로 보이고요. 먼저 청약 철회를 하시고 그 이후에 환불을 받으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일단은 듭니다.
네. 네. 일단 개인이나 그냥 일반 사업자 낸 사람한테는 전자상거래법은 적용할 수가 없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이제 청약 철회하는 것도 한정없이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음.
네. 계약에 관한 서면을 받으셨다면, 예를 들자면 어떤 통지를 받으실 수 있잖아요. 문서로 받으시건 아니면 전자문서로 받으시건 계약이 성립됐다는 내용에 대해서 서면을 받게 될 건데, 그 서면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예, 7일 이내에 이제 청약 철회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아.
다만 이제 그 서면을 받았는데 그 7일 이내에 물건이 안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물건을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청약 철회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청약 철회하는 경우도 무조건 다 청약 철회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가령 뭐 디지털 제품 같은 거 그런 걸 개봉을 해버리면 그거는 이미 제품 자체를 사용하는 경우가 돼버릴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경우에는 또 청약 철회를 못하도록, 그러니까 상품 자체가 이제 오픈이 개봉이 돼버리면 이 상품 자체로서 효용 자체가 사라져버리는 그런 특수한 물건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바로 중고품이 돼버리니까.
네네.
네.
그런 경우에는 청약 철회를 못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제 그런 특수하고 좀 예외적인 케이스가 아니면 원칙적으로는 계약 관련된 서면 받은 날로부터 아니면은 이제 물건 받은 날로부터 7일 이내에 청약 철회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네.
예, 이 날짜도 좀 어느 정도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언제 구매하셨는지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이 구매 날짜랑 그 다음에 물건 받은 날짜, 계약서 받은 날짜 좀 잘 구분하셔가지고 참고하셔서 청약 철회 여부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계약서를 받거나 아니면은 물건을 받은 지 7일 이내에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네네. 네네.
네.
한 가지만 더 이제 말씀드릴게요. 예.
네.
정상적인 제품이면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만약에 물건을 받아봤는데 그 물건 상품 자체가 표시됐거나 광고한 내용과 다르게 돼 있는 경우, 그리고 또 계약 내용이랑 다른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음.
예, 오늘 사례가 좀 그런 것 같거든요.
네.
물건의 사진을 보고서 이제 구매를 하셨던 거예요. 옷을 구매하신 거예요.
네.
근데 실제로 도착한 상품을 봐보니까 옷이 광고했던 내용과 좀 다른 걸로 이렇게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이제 물론 이거는 이제 입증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네.
과연 이제 그 사진이라는 거는 실물이랑 좀 100% 동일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좀 차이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고 조명에 따라서 각도에 따라서 그다음에 어떻게 진열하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고려하셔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더라도 이제 실물과 광고했던 그 사진과 너무 차이가 크다라고 하면 이 부분은 또 좀 더 어느 정도 여유를 두고서 이제 청약 철회할 수 있는 기간을 주거든요.
네.
네. 전자상거래법 17조 3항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표시 광고의 내용과 다르거나 계약 내용과 다르게 이행된 경우에는 그 재화 등을 공급받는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이렇게 청약 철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좀 더 기간을 좀 더 오래 주는 거죠.
아. 네네.
예, 오늘 사례 같은 경우에도 약간은 그런 부분이 적용될 수 있는 것 같기 때문에 전자상거래법에 따라서 청약 철회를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간은 3개월 안에만 하시면 될 것 같은 좀 생각이 일단은 들고요. 물건 받으신 날로부터요.
네.
그리고 오늘 사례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그 사진과 실제 물건과 사진 광고했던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다고 하면 원칙적으로 7일 이내에 청약 철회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 날짜도 좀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말씀하니까 저도 이제 기억나는 사건이 있는데 <laughs> 예전에 노트북을 구입했는데요.
네네. 네.
이거는 개봉하면 원래는 환불이 안 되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디자인이 차이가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확연하게 이제 문제가 있어서 그 부분을 이야기했더니 그 회사에서 환불을 해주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아, 이게 디자인에 문제가, 물론 이제 내용물 같은 경우에 CPU라든지 램 이런 것들은 다 똑같았는데 저는 디자인도 중요하게 생각하고 샀었는데 디자인이 달라서 문제 제기를 했더니 인정하고 바로 환불해줘서 환불받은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 네네. 네네. 아, 네네. 네네. 다행이었네요.
3개월 안에 그게 가능한 거군요.
아, 네네.
네.
맞습니다. 이제 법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어쨌든 공동구매를 통해서든 아니면 전자상거래를 통해서든 이제 뭔가 물건을 상품을 구매하시는 소비자분들께서는 이제 전자상거래법이 있다는 거, 전자상거래법에 따라서 청약 철회를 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만약에 상품 자체가 문제가 있다면 청약 철회를 좀 더 오랫동안 할 수 있다라는 거, 예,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근데 만약에 판매자가 완전히 잠적하고 연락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연락은 되는 경우긴 하지만은 서로 보지 않고 이렇게 거래했다가 나중에 뭐 물건을 못 받는다거나 아니면 환불이 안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발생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네. 네. 일단은 그런 부분은 참 곤란한 상황이실 것 같기는 하고요.
네.
그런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물건을 사는 단계에서부터 해가지고 관련된 기록들을 좀 잘 남겨놓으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고요.
네. 음.
예를 들자면 물건을 샀다라는 내용 이메일로 오기도 하잖아요. 아니면 카톡으로 올 수도 있고 문자로 올 수도 있고요.
네. 그렇죠.
그런 내용들을 좀 삭제하지 마시고 잘 보관해 두셨고 나중에 물건을 실제로 받고 내가 이거를 문제 삼을 필요가 없겠다라는 좀 확신이 들 때까지는 그런 계약 관련된 내용들을 좀 잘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네.
그 다음에 모바일로 구매를 하시더라도 이제 구매 내역 같은 것들에 대해서 확인하는 메시지가 딱 뜨잖아요, 창에. 그러면 그런 부분들도 주문번호 같은 것들 숫자가 뭐 10자리 뭐 이상으로 해가지고 좀 복잡하게 막 숫자가 뜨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네네.
그런 경우도 사실 주문번호 같은 거 미리 확인해 놓으면 꼭 이제 환불을 아니더라도 이제 자기 뭐 배송 상태 같은 거 확인할 때라도 좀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만에 하나를 대비하기 위해서 캡처 같은 거 해놓으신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네.
그 화면이 넘어가 버리면 그 주민번호 찾기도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laughs> 캡처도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같은 사례에서 필요할 것 같은데 소규모로 개인 간의 그런 거래가 된다고 하면 당연히 좀 더 꼼꼼하게 그런 계약 관련된 내용들을 증거로 좀 남겨놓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통신 판매업자로 신고가 된 경우에 이제 전자상거래법이 적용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통신 판매업으로 신고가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는 그 신고 번호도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홈페이지를 한번 봐보시면 하단에 보면은 뭐 사업자 등록번호, 주소, 전화번호 한 다음에 통신 판매업자 그 신고 번호도 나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런 부분들도 이제 있는지 한번 재미삼아서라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이제 미리 캡처를 해두시든 기록을 해두시든 그런 자료들을 좀 남겨두시는 거죠.
네.
그래서 나중에 이 업자가, 판매업자가 이제 혹시라도 잠적을 했을 경우에 그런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경찰에 신고를 하든 아니면은 다른 기관을 통해서라도 실제로 그 판매업자가 누구였는지 인적사항 같은 것들을 나중에 확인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기 때문에 관련된 계약 관련된 자료들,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각종 정보들 잘 확인해 두시고, 금액이 좀 더 어느 정도 크다라고 하면 이제 소비자들 공동구매하셨으니까 소비자들이 좀 많을 거잖아요.
네.
소비자들 좀 아름아름 연락하셔가지고 공동 대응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통신 판매업에 등록되어 있는지 뭐 그런 것들 좀 꼼꼼히 따져보면서 하면은 그래도 이제 사기당하거나 문제가 생기는 것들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잠깐 전하는 말씀 듣고 나서요. 계속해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FM 98.9MHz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함께하고 계십니다. 법률과 관련된 모든 질문들 받고 있습니다. 세종FM 홈페이지 sfm.kr 프로그램 참여 게시판에 글 남겨주시거나 세종FM 유튜브 채널 찾아오셔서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다시 듣기 영상에 댓글 남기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 네 시간 법률사무소 약속 조신영 변호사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 질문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2020년부터 얼마 전까지 3년 동안 한 건물의 청소 직원으로 정기적으로 일을 했었습니다. 주 4일 하루 5시간이었는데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처음 일할 때 오래 하지 않을 것 같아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난달에 퇴직을 하면서 근무 기간 동안 발생한 퇴직금 그리고 주휴수당, 연차수당을 청구했지만 회사에서는 제가 근로기준법에 따른 근로자로 볼 수 없다며 거절을 했습니다. 근로계약서를 쓰지 않고 일했다고 주 5일 출근을 안 했다고 정말 퇴직금을 받을 수 없는 건지 궁금합니다 하시면서 질문 남기셨는데요. 3년 동안이나 일을 하셨는데 퇴직금이 없다는 거는 근로자로서 좀 납득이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그 사업자분께서, 그러니까 사용자라고 하죠. 이제 오늘 질문 주신 분께서는 근로자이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근로자를 이제 고용하신 분은 사용자라고 보통 얘기를 하거든요.
네네.
네. 이 사용자분께서 오늘 사례 같은 경우는 좀 잘못 안내를 해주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근로자로서 본인의 권리가 있고, 그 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퇴직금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네.
근로계약서는 써야 되는 것이고, 그렇죠?
네.
당연히 써야 되는 것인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사용자분께서 오히려 이거를 거꾸로 좀 본인한테 유리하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근로계약서 쓰지 않으면은 이제 사용자한테 아니면 또 근로자한테 아무런 벌칙이라든가 제재하는 그런 내용들이 없는 걸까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일단 뭐 지인들끼리 사이에서는 굳이 계약서를 쓰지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네. 네네.
꼭 써야 되는 건가요?
예, 일단은 원칙적으로 쓰게 돼 있고요.
음. 네.
만약에 상시 5인 이상 근로자를 채용하는, 고용하는 그런 경우라고 하죠.
네.
예, 그런 경우라고 하면 당연히 적용돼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아.
근로기준법 17조에 보면 근로조건의 명시라는 그런 조항 내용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임금, 소정 근로시간, 뭐 휴일, 연차 유급휴가 이런 내용들을 이제 근로조건으로 정하게 되잖아요.
네네.
예, 그런 근로조건들을 적어서 근로계약서 내용에 명시해야 한다라는 그런 말이거든요.
네.
예, 17조에 보면 그리고 17조 2항에 따라서 이제 근로기준법입니다. 근로기준법 17조 2항에 보면 이런 근로조건을 명시하는 것들을 서면으로 근로자한테 교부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어요. 이제 서면은 이제 전자문서도 포함되긴 합니다.
아. 네네.
근데 보통은 이제 종이로 된 문서로 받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임금, 근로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유급휴가 같은 것 등 그런 근로조건들을 적어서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그 근로계약서를 교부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근로자한테.
네.
예, 이게 기본적으로 전제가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사용자로서는 근로자를 채용할 때 근로계약서를 쓰고 그 근로계약서를 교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으면 사용자한테도 처벌이 되게 됩니다. 근데 오늘 사례 같은 경우는 오히려 그거를 거꾸로 이제 본인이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기 위한 논리를 제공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이제 사용자의 말이 타당하지 않기 때문에 근로계약서는 당연히 써야 되는 것이고 퇴직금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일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주휴수당, 연차 휴가수당 이거 청구를 했다고 하셨는데 이 부분 잠깐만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요.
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우리나라 근로기준법에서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많은 규정들이 대부분의 사업장에 대해서 다 적용을 하긴 하지만 이제 상시 5인 이상이냐 뭐 그 이하이냐 그 밑에 상시 4인 이하이냐 이걸 좀 놓고서 좀 구분하는 그런 규정들이 있어요.
네. 네.
네, 근로기준법을 모든 사업장에서 다 적용하게 되면 좀 현실에 맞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정해둔 것이고요. 4명 이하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경우라면 이제 오늘 사례에서 물어보신 거 연차 유급 휴가라든가 유급 휴일 이게 좀 적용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이제 근무하신 근로했던 그런 회사에서 몇 명 정도 직원을 고용했는지 그건 나와 있진 않아요.
4명이냐 아니면 5명 이상이냐 이게 차이가 있겠네요.
네네, 네네, 네네. 이거에 따라서 이제 연차 휴가 수당, 그다음에 주휴 수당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가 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아. 네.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4인 이하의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 같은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55조 1항은 적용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55조 1항이 뭐냐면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일주일에 평균 1회 이상의 유급 휴일을 보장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유급 휴일을 주긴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고요.
아. 네.
그다음에 다만 이제 60조는 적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60조가 뭐냐면 연차 유급 휴가예요. 근로기준법 60조 1항에 보면 사용자는 1년간 80% 이상 출근한 근로자에게 15일의 유급휴가를 주어야 한다. 이 15일 동안의 유급휴가를 주지 못하면 이제 그것을 돈으로 환산해서 주도록 되어 있는 게 이제 근로기준법 60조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4인 이하인 사업장 같은 경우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상담 주신 분께서 궁금해하시는 이제 연차 휴가수당 이것과 좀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인 이상이냐 5인 이상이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거고요.
네.
다만 이제 퇴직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내용과 상관없이 일단은 받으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퇴직금 자체는 일단 받으실 수 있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당연히 이제 고용주한테, 사용자한테 퇴직금을 달라라고 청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퇴직금 같은 경우에는 지급받아야 되는 날짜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혹시 뭐 며칠인지 알고 계시나요? 며칠 이내에 <laughs> 퇴직금이 지급돼야 될까요?
아, 퇴직금이요?
네네.
한 달 안 아닐까요?
아, 예, 뭐 비슷하긴 한데요.
네네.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르면 14일, 퇴직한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지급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네.
14일이네요.
그러니까 2주인 거죠.
네네. 아.
네. 2주가 넘어서 이제 지급하게 되면 이제 그 사용자가 또 처벌을 받습니다.
아.
형사처벌을 받는 거예요. 14일 이내에 퇴직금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에 따라서 사용자가 처벌받을 수도 있는 것이고 당연히 또 퇴직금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가지고 좀 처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퇴직금이라고 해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1년에 80% 이상 출근한 사람들한테만 그러면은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네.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네.
이제 방금 전에 그 1년에 80% 이상 그거는 연차 유급휴가 부분이었고요.
네.
퇴직금은 원칙적으로 1년 이상 근무를 한 근로자한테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1년 이상.
네네.
364일이면 안 되는 거네요.
1년 이상 근무하게 되면 퇴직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계약 기간을
짧게 할 수도 있잖아요.
짧게 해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긴 있을 수도 있어요. 예, 현실적으로 퇴직금을 지급하지 않고 하기 위해서 그런 경우가 있을 수는 있는데 다만 이제 그렇다고 하더라도 근로기준법에 위반되는 건 아니다라는 걸 좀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질문 간단한 거 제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보통 이제 정규직, 비정규직, 아르바이트생 이렇게 해서 근로자들을 좀 나누잖아요.
네네. 네네.
그런 기준을 어떻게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정규직, 비정규직 이제 보통 구분할 때는 이제 정규직이라는 건 어떤 의미인 것 같냐면 이제 현실적으로는 당연히 급여도 차이가 있을 수 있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보다도 이제 법률적으로는 기간의 정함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인 것 같거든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회사 정관이라든가 취업규칙 같은 거에 보면 이제 근로자는 몇 세가 정년이다라고 나와 있을 거예요, 아마.
네. 음,
60세냐 63세냐 이렇게 나와 있을 건데 근로계약을 체결할 때 이제 기간의 정함이 없는 거라고 하면 정년이 될 때까지는 계속해서 기간 정함 없이 근로계약 체결하는 그 기간 정함 없이 정년 될 때까지는 근무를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이게 정규직이라는 의미인 것 같고요.
네. 네. 네.
비정규직이라는 거는 기간의 정함을 두는 거죠. 이제 근로계약을 할 수 있는 기간의 정함을 두는 겁니다.
네.
뭐 1년, 2년, 3년 이렇게.
아.
예, 그게 이제 비정규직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네.
물론 이제 특별법으로 이제 2년 이상 고용을 하면 이제 정확하게 좀 찾아보긴 해야 되겠지만 정규직으로 전환을 해야 된다 이런 법이 있었던 것 같고요.
네.
법률 규정이 있는 것 같고, 비정규직이라고 하면 기간에 정함이 있는 그런 고용계약인 건데 그 기간이 끝나면 당연히 이제 일종의 뭐 퇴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새로 이제 갱신 계약을 체결하지 않는 이상 어쨌든 퇴직 처리가 되는 것이고, 새로 다시 계약을 한다는 거는 또 다시 이제 예를 들자면 다시 취업하는 그런 신입으로 다시 들어가는 그런 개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급여라든가 호봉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좀 불리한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좀 생각이 들고요.
네. 네. 네.
이런 부분이 좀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차이가 아닐까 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렇군요.
네.
뭐 아르바이트생 같은 경우에는 시간제로 보통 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뭐 한 달 하든 아니면 두 달 하든 이렇게 하고 끝나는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제가 아는 어떤 학생은 뷔페 집에서 원하는 때 와서 일해라 <laughs> 해서 특히나 바쁜 주말이면은 더 일손이 필요하니까 그때그때 해서 일당제로 주기도 하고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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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사업자들이 좀 손쉽게 우리 해고나 이런 거에 대한 부담이 없으니까 그렇게 아르바이트생들을 쓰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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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 생각에는요, 이제 뭐 어떤 법률적인 부분보다도 이제 결론적인 것들 한번 말씀드려보면, 고용주 입장과 이제 근로자 입장들이 좀 사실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고용주도 괜찮으신 이제 근로자들을 잘 보장해 주려고 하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근로자를 그냥 이용만 해먹으려고 하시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는 것이고, 반면에 근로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예, 이제 그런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기 때문에 근로기준법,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 이런 기본적인 그런 법률들이 있다라는 걸 좀 참고를 하시되, 저도 이제 일종의 사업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근로자가 어떤 근로자가 좋고 어떤 근로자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생기게 되잖아요.
네. 네.
이 근로자는 계속해서 같이 일을 하고 싶고 이 근로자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아마도 이제 대부분의 그런 좀 공감대들은 아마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이제 뭐 성실하게 일한다거나 책임감 가지고 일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지각을 하지 않는다거나 기본적인 그런 부분들, 뭐 어쨌든 결석을 하게 된다면 미리미리 고지를 해준다거나 좀 타당한 합리적인 것들을 해준다거나, 그래서 사업장도 배려를 하는 그런 부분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음. 네네. 그렇죠.
사용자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로 돌발 상황들에 대해서 발생했을 때 좀 배려를 해주는지, 예, 이런 상호 간에 좀 그런 서로 배려하고 좀 그다음에 원하는 부분들이 좀 잘 맞아 떨어지면 계속해서 근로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당연히 사용자도 저 근로자를 잡고 싶어 할 것 같고요.
네. 네. 음.
그런 사람들은 좀 귀하거든요, 사실은요.
네.
사용자도 이제 어떤 보통은 다 알게 될 것 같습니다. 이 근로자가 괜찮은 근로자인지 아닌지, 예, 붙잡아야 되는지 아닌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같이 일해보면 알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네. 음. 그렇죠.
네, 오늘은 제가 이제 그런 사용자 입장에서 좀 말씀드리긴 했지만 근로자도 좀 뒤집어 보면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네, 상호 간에 그런 어쨌든 배려하는 그런 근로 문화가 좀 정착이 돼가지고 고용 문화, 근로 문화가 좀 정착이 돼서 법률 분쟁 가능하면 좀 줄어들고 좀 원만하게 그렇게 경제 생활들이 이어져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네. 뭐 사용자든 근로자든 내 권리만 찾지 말고 또 신뢰 안에서 최선을 다해주는 그런 모습이 참 아름다운 모습이겠죠.
네네.
<laughs> 잘 그렇게 진행이 돼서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분명히 이분 같은 경우는 퇴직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약속 조신영 변호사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FM 98.9MHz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함께 하셨습니다. 라디오 상담실은 언제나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세종FM 홈페이지 sfm.kr 프로그램 참여 게시판 이용해 주시고요. 유튜브 세종FM 채널에도 방송 후에 올라가니까요. 꼭 찾아오셔서 상담 질문과 청취 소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세종FM 라디오 상담실 지금까지 진행의 김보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ve been living with a shadow overhead. I've been sleeping with a cloud above my bed. I've been lonely for so long. Trapped in the past, I just can't seem to move on.
I've been hiding all my hopes and dreams away, just in case I ever.